안녕하세요. 날개다육입니다. 모두들 편안한 하루 보내셨나요? 오늘 어느새 일주일에 가장 <laughs> 즐거운 금요일입니다. 그냥 웃음이 나는 그런 날인 것 같은데요. 여러분들은 어떠신지 궁금합니다. 사실 금요일이 돼도 저는 음, 음주 가무나 이런 걸 굉장히 좋아하지 않기 때문에 특별히 할 일은 없어요. 그런데 괜히 금요일만 되면 이렇게 웃음이 실실 나오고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아마 그러지 않을까 싶은데요. 오늘 이 즐거운 마음을 담아서 저희 날개다육의 예쁜 아이들 가격 안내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오늘도 역시 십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착한 가격에 준비했으니까요. 저희 날개다육과 함께 잠시 쉬어가는 시간 되셨으면 좋겠어요. 오늘 준비한 아이들의 가격 안내 영상 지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처음 소개시켜드리는 아이들 드라큐라라는, 드라큐라라는 이름을 가진 아이들입니다. 어, 요즘 이 아이들 제대로 성장 탄력을 받은 것 같아요. 하루가 다르게 사이즈가 크고 있는 것 같은데요. 오늘 이렇게 드라큐라 제법 성장 탄력 받은 아이들 판매 가격 팔천 원 할 수 있도록 입고가 되었었죠. 할인된 가격 칠천이백 원에 만나실 수 있도록 소개를 시켜드립니다. 아무래도 다육이들이 성장 시기를 맞으면 물이 조금 빠지는 경향은 있는 것 같아요. 이 아이들도 조금 물은 빠져 있지만 이 아이들 물드는 모습 아마 다들 알고 계실 겁니다. 정말 환상적으로 예쁜 아이죠. 어, 특히 정말 빨갛게 물이 들면서 바디가 맑고 투명해지면 많은 분들이 탄성을 지를 만큼 굉장히 예쁜 아이인데요. 오늘 이렇게 사이즈도 제법 커지고 성장 세력을 제대로 이루어가고 있는 아이들 드라큐라 판매 가격 칠천이백 원에 할인해서 보내드릴게요. 만나실 수 있는 아이의 사이즈는 대략 육에서 칠 센티미터 정도 확인되고 있고요. 이 아이들은 이렇게 쌩얼로 구성이 되었다가 또 철화가 엮였다가 또 철화에서 또 쌩얼로 어, 분질을 하기도 하는 굉장히 재밌는 특징을 지닌 아이들이에요. 오늘 이 드라큐라 판매 가격 칠천이백 원에 할인가에 만나세요. 드라큐라였습니다. 이번 영상 속 아이들은 화이트 엔젤입니다. 이 아이들 정말 눈여겨보시고 빠르게 주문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득템 중에 득템 찬스라고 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너무나 예쁜 얼굴을 지닌 아이들이죠. 살구빛으로 정말 예쁜 물듬을 자랑하는 아이인데요. 이렇게 보시면 어, 목대 사이사이에서 정말 아가가 열심히 나오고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두세 개 정도는 아가를 다 달고 있는 것 같아요. 이 화이트 엔젤 어, 요 정도 아이들 키워내려면 시간도 굉장히 많이 걸리거니와 또 요런 아이들 정말 시중에 거의 찾아보기가 어렵죠. 요 정도 아이들이라고 한다면 얼마 전까지만 해도 제가 판매 가격 이만 원 이상 판매되는 걸 보았었는데 오늘 저희 날개다육에서 특가 중에 특가 만 원에 만나실 수 있도록 준비를 했습니다. 더더군다나 오늘은 또 할인까지 더해져서 구천 원에 만나실 수 있으시니까요. 정말 빠르게 보시고 주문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만나실 수 있는 아이의 사이즈는 대략 팔 센티미터 정도 확인되고 있어요. 이렇게 야무지게 얼굴도 잘 형성되어 있고요. 모두 삼, 사두 이상 한 몸으로 구성이 되어 있기 때문에 그야말로 그것도 자연군생이기 때문에 그야말로 가성비 최고의 아이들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화이트 엔젤 오늘 예쁘게 이렇게 군생 이뤄가고 있는 아이들, 사이즈도 좋고 얼굴도 아주 예쁘게 잘생긴 아이들 물듦이 그야말로 끝장으로 예쁜 아이입니다. 제가 물드는 모습은 강력 추천드리니까요. 오늘 이 화이트 엔젤 자연군생 아이들 할인가 구천 원에 만나보세요. 화이트 엔젤입니다. 화이트팜 소개시켜드립니다. 야무지고 단단하게 생긴 데다 로젯이 아주 예쁘게 잘생긴 화이트팜, 사이즈도 좋고요. 아, 이렇게 잎장도 굉장히 많은 화이트팜 판매 가격 만 원 할 수 있도록 입고되었는데요. 오늘은 구천 원까지 할인해서 보내드릴게요. 이 화이트팜 정말 물드는 모습 너무나 예쁘고 고급스러운 아이라서 많은 분들이 꾸준하게 좋아하시는 아이들이죠. 그런데 이 화이트팜이 요즘 정말 농장에서 거의 품귀인 것 같아요. 요만한 사이즈 아이들도 정말 찾아보기 어려울 만큼 귀한 아이가 됐는데요. 오늘은 저희 날개다육에서 판매 가격 만 원에서요 구천 원까지 할인된 가격에 만나실 수 있습니다. 만나실 수 있는 아이의 사이즈는 대략 칠 센티미터 정도 확인되고 있고요. 야무지고 단단하게 키워진 그런 아이예요. 로젯이 아주 예쁘게 잘생긴 화이트팜, 오늘 이 아이들 할인가 구천 원에 만나세요. 화이트팜이었습니다. 테슬라 소개시켜드리고 갑니다. 요 아이들 요렇게 잎장 사이사이에서 아가가 열심히 나오고 있어서 여러분들께 소개를 시켜드릴게요. 테슬라 요 정도 아이들이라고 한다면 군생으로 분류가 돼서 보통 만 원 이상 판매가 이루어지고 있는데요. 오늘 저희 날개다육에서는 판매 가격 칠천 원에서요 할인, 할인된 가격 육천삼백 원에 만나실 수 있도록 요 테슬라를 소개를 시켜드립니다. 만나보실 수 있는 아이의 사이즈 보시게 되면 대략 육 센티미터 정도 확인되고 있고요. 사이즈도 제법 좋고 야무지게 잘 키워진 그런 아이들이네요. 테슬라 이렇게 잎장 사이사이에서 열심히 아가를 뽑아내느라 바쁜 아이들, 오늘은 할인된 가격 육천삼백 원에 만나실 수 있습니다. 어, 물듦이 굉장히 예쁜 그런 아이죠. 주황빛의 형광빛을 띠는 굉장히 고급스러운 물듦의 아이들, 테슬라 아가 달고 있는 아이들 오늘 할인가 육천삼백 원에 만나세요. 테슬라였습니다. 슈가베이비 자연군생을 소개시켜드립니다. 아주 야무지고 단단하게 묵혀지고 있는 슈가베이비 자연군생 아이들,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정말 너무나 예쁜 물듦을 자랑하고 있는데요. 어, 제법 묵혀진 아이들이라서 얼굴도 이렇게 작아질 대로 작아진 그런 아이들이네요. 두수가 모두 오 두 이상인 것 같아요. 판매 가격 만 이천 원에서요. 오늘 요 아이들 할인된 가격 만 팔백 원에 만나실 수 있도록 슈가베이비를 소개시켜드립니다. 만나실 수 있는 아이 사이즈는 대략 팔 센티미터 정도 확인되고 있습니다. 모두 자연군생이기 때문에 요즘 자연군생 정말 많이들 찾으시잖아요. 가장 선호하는 스타일의 아이들이 아닌가 싶은데 이렇게 동글동글한 수형도 예쁘고요. 얼굴도 예쁘게 잘생긴, 잘생긴 슈가베이비, 거기다 물등까지 예쁘게 올라오고 있는 아이들, 오늘 이 할인가 만 팔백 원에 만나실 수 있도록 슈가베이비 자연군생을 소개시켜드립니다. 슈가베이비였습니다.
멀로 자연군생 올해 묵혀진 아이들 소개시켜드립니다. 삼두 한 몸으로 구성되어 있는 오랜 묵둥이 멀로 자연군생 아이들입니다. 굉장히 야무지고 단단하게 묵혀진 돌멩이 같은 그런 아이들인데요. 오늘 이 아이들 어, 특가 중에 특가 이만 원에 만나실 수 있도록 수량 딱 네 점만 준비를 해봤습니다. 정말 빠르게 보시고 이 아이들 주문 주셔야 될 것 같아요. 어, 요 멀로를 이만 원에 만나실 수 있는 찬스는 오늘이 처음이자 마지막이지 않을까 싶어요. 네 점만 만날 수 있는 멀로, 제가 따로 설명을 드리지 않아도 그야말로 이 아이들 굉장히 워너비인 아이들이죠. 오늘 만나실 수 있는 아이 사이즈가 대략 십사 센티미터 정도 확인되고 있으니까요. 사이즈도 좋고 얼굴도 삼두로 이렇게 수형도 예쁜 멀로 자연군생 아이들 수량 딱 네 점 준비된 아이들 빠르게 보시고 주문 주시면 좋겠습니다. 멀로 삼두 한몸 자연군생입니다. 뮤즐리 묵혀진 쌍두 아이들 소개시켜 드릴게요. 요렇게 야무지고 단단하게 묵혀진 데다 어느새 묵혀져서 로젯이 그야말로 코사지처럼 너무나 예쁘게 묵혀져 가고 있습니다. 입장은 정말 그야말로 짧고 통통해져서 어, 다육이가 갖춰야 할 모든 요건을 갖추지 않았나 싶어요. 뽀얀 분가루도 너무나 예쁘지만 요 아이들 보라빛 물듦이 굉장히 매혹적인 느낌의 아이들인데요. 오늘 이 뮤즐리 야무지고 단단하게 묵혀진 쌍두 아이들 거기다 보시면 요렇게 또 아가가 또 여기저기서 나오고 있기 때문에 지금은 쌍두로 구성이 되어 있지만 데리고 가셔서 키우시다 보면 더 얼굴이 많은 군생으로 크지 않을까 싶습니다. 판매 가격 만 원에서요. 오늘은 어 구천 원까지 할인된 가격에 요 묵둥이 뮤즐리를 만나실 수 있고요. 만나실 수 있는 아이 사이즈는 대략 십 센티미터 정도 확인되고 있습니다. 뮤즐리였습니다. 이번에 소개시켜드리는 아이들 파트라입니다. 사이즈도 좋고요. 아주 로젯도 예쁘게 잘생긴 파트라 큼지막한 사이즈 아이들, 오늘은 요 아이들 판매 가격 육천 원까지 할인해서 보냅니다. 요 정도 사이즈 아이들 보통 만 원 이상 가격 형성되어 있는데요. 오늘 저희 날개다육에서 어, 공간이 조금 부족한 관계로 요 아이들은 육천 원에 할인가에 더, 보내드려 볼게요. 굉장히 착하고 또 착한 가격이기 때문에 그야말로 만족도가 높지 않을까 싶네요. 파트라 물드는 모습 너무나 예쁘고 로젯도 예쁜 아이인데요. 사이즈가 거의 구 센티미터 가까이 확인되는 거의 중품 이상 사이즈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은 육천 원에 만나실 수 있도록 요 파트라를 소개시켜 드릴게요. 파트라였습니다. 레드파우더 올해 묵혀진 아이들을 소개시켜 드립니다. 야무지고 단단하게 묵혀졌고요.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로젯이 정말 촘촘하게 잘 형성된 레드파우더 묵둥이 아이들, 살짝 뽀얀 분가루와 함께 정말 핑크핑크한 물듦이 너무나 사랑스럽고 고급스러운 아이인데요. 오늘 요 묵둥이 레드파우더를 판매 가격 만 원에서요 구천 원까지 할인해서 만나실 수 있도록 소개시켜 드립니다. 만나실 수 있는 아이 사이즈는 대략 구 센티미터 정도 확인되고 있어요. 로젯이 굉장히 야무지고 단단하게 묵혀져서 장미꽃 같은 그런 로젯을 형성하고 있네요.
얼큰이 사이즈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레드 파우더가 어, 요 삼분의 이만한 아이들도 판매 가격이 만 원 정도 이렇게 형성되어 있는데 오늘은 저희 날개다육에서 요 큼지막한 사이즈의 레드 파우더를 판매 가격 구, 어, 만 원에서요 구천 원까지 할인된 가격에 만나실 수 있습니다. 레드 파우더입니다. 이번 영상 속 아이들은 토스카넬리라는 아이들입니다. 사이즈도 좋고요. 손톱도 굉장히 멋지게 잘 형성된 토스카넬리 야무진 아이 판매 가격 육천 원 할 수 있도록 소개를 시켜드릴게요. 육천 원에서 오늘 또 할인까지 더해졌으니 만나보실 수 있는 아이들 가격은 오천사백 원으로 확인이 되네요. 만나실 수 있는 아이의 사이즈는 대략 팔 센티미터 정도 확인되고 있습니다. 어, 요 토스카넬리 요만한 사이즈라고 한다면 아직 시중에서 가격이 제법 형성이 되어 있는 아이들의 사이즈인데요. 오늘은 이렇게 예쁘게 손톱까지도 어, 형성이 되어 있는 토스카넬리를 거의 시중가의 반값에 만나실 수 있도록 소개시켜드려요. 할인가 오천사백 원에 만나실 수 있는 토스카넬리, 오늘 요 아이들 그야말로 돈 벌어가는 상품이라고 생각하셔도 될 것 같네요. 토스카넬리였습니다. 어메이징 그레이스 군생 소개시켜드립니다. 사호두 한 몸으로 구성되어 있는 어메이징 그레이스 오늘 판매 가격 만 원에서요 구천 원까지 할인해서 보내드릴게요. 뽀얀 분가루도 예쁘지만 이 아이 핑크핑크한 물듦이 가장 사랑스러운 다육이 중에 하나이죠. 가장 예쁜 핑크로 물드는 아이를 꼽자 하면 이 어메이징 그레이스를 뽑-, 꼽을 만큼 어, 정말 물드는 모습 사랑스럽게 예쁜 아이인데요. 아마 그동안 머리 하나짜리 아이들은 굉장히 흔하게 보셨을 거예요. 그렇지만 이런 군생 아이들 정말 흔치 않은데 오늘은 이 어메이징 그레이스 군생 아이를 판매 가격 만 원에서요 구천 원까지 할인해서 보내드릴게요. 만나실 수 있는 아이 사이즈는 대략 칠 센티미터 정도 확인되고요. 아주 야무지고 단단하게 키워졌기 때문에 그야말로 가성비 최고의 아이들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네요. 어메이징 그레이스 사호두 한몸 군생 아이들 오늘은 할인가 구천 원에 만나실 수 있습니다. 영상 속 요 아이들은 세리라는 아이들입니다. 굉장히 멋진 로젯을 지닌 아이라서 제가 가장 좋아하는, 요즘 제 눈에 가장 들어오는 다육이 중에 하나예요. 어, 굉장히 보시는 것처럼 환엽의 단엽 스타일로 너무나 멋진 로젯과 어, 입성을 지닌 그런 아이인데요. 어, 까망 시리즈 중에서도 굉장히 예쁜 그런 아이인데 사실 가격은 조금 저평가되는 느낌이 드는 아이가 아닌가 싶습니다. 사실 요 정도 아이들이라고 한다면 어, 뭐 다크오팔이라든가 환엽 블랙밍크라든가 이런 아이들과 견주어서 전혀 미모가 빠지지 않는 아이들인데 가격은 요 정도이면 시중에서 보통 어, 만 원 정도 이렇게 팔천 원에서 만 원 정도 형성이 되어 있더라고요. 어, 굉장히 저평가된 듯한 그런 느낌이 들지만 너무나 예쁜 그런 아이라서, 아이라서 제가 강력 추천드리고 싶어요. 오늘 저희 날개다육에서는 이 아이들 판매 가격 육천 원에서요 십 퍼센트 할인된 가격 오천사백 원에 만나실 수 있도록 소개를 시켜드릴게요. 만나실 수 있는 아이 사이즈는 대략 구 센티미터 정도 확인되고 있어요. 제법 환엽 스타일로 너무나 멋진 로젯을 지녔고요. 사이즈도 좋고 살짝 뽀얀 분가루와 함께 멋진 보랏빛 물듦이 눈에, 눈에 띄는 그런 아이들입니다. 세리 오늘은 오천사백 원까지 할인해서 만나실 수 있습니다.
이번에 소개시켜드린 아이들 블루드래곤 자연 쌍두 아이들입니다. 사이즈도 제법 좋고요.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아주 야무지고 단단하게 묵혀져서 요 발톱이 그야말로 용의 발톱처럼 굉장히 날카롭게 카리스마를 형성하고 있는 아이입니다. 거기다 자연 쌍두로 구성되어 있는 블루드래곤 아이들 판매 가격 만 원에서요. 오늘은 할인가 구천 원에 만나실 수 있도록 소개를 시켜드릴게요. 만나실 수 있는 아이 사이즈는 대략 구 센티미터 정도 확인되고 있어요. 이렇게 굉장히 야무지고 단단하게 묵혀진 블루드래곤 자연 쌍두 아이들, 오늘은 머리 하나 가격에 어, 요 자연 쌍두 아이들을 만나실 수 있습니다. 조금 빠르게 보시고 주문 주시면 요 멋진 블루드래곤 자연 쌍두를 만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할인가 구천 원에 만나실 수 있는 블루드래곤이었습니다. 스틸하트 소개시켜드립니다. 사이즈도 좋고요. 환엽의 단엽 스타일로 굉장히 멋진 로젯을 지니고 있는 스틸하트 묵둥이 아이 판매 가격 팔천 원에서요. 오늘은 칠천이백 원까지 할인해서 만나실 수 있도록 소개를 시켜드릴게요. 만나실 수 있는 아이 사이즈 보시면 대략 칠 센티미터, 팔 센티미터 정도 확인되고요. 로젯이 아주 촘촘하니 잘 형성된 그런 아이들입니다. 어, 요즘 농장에서 나오는 스틸하트 입장수 많지 않고 사이즈는 어, 저희 아이들보다 조금 작은 것 같아요. 그래도 판매 가격이 보통 팔천 원 이상 이렇게 형성이 되어 있던데 요 묵둥이 스틸, 스틸 하트를 오늘 저희 날개다육에서 시중가와 동일한 가격 팔천 원에 어, 할인까지 더해서 오늘은 칠천이백 원에 만나실 수 있도록 가성비 최고의 가격으로 구성을 해봤습니다. 스틸하트 묵둥이 할인가 칠천이백 원에 만나세요. 스틸하트였습니다. 핑크스팟 삼두 한몸 자연군생 아이들 소개시켜 드릴게요. 사이즈도 좋고요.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삼두 한몸으로 구성되어 있는 자연군생 아이들입니다. 핑크스팟이라는 이름에서 느껴지듯이 핑크빛 점을 찍듯이 물이 드는 굉장히 예쁜 아이들이죠. 살짝 뽀얀 분가루도 예쁘고요. 물드는 모습 또한 너무나 예뻐서 많은 분들이 꾸준하게 좋아해 주시는 핑크스팟 삼두 한몸 자연군생 아이들 판매 가격 팔천 원에서요. 칠천이백 원까지 할인된 가격에 만나실 수 있습니다. 만나보실 수 있는 아이 사이즈는 대략 구 센티미터 정도 확인되고 있어요. 사이즈도 좋고요. 삼두 한몸으로 구성되어 있는 자연군생 아이니까요. 그야말로 가격이 가성비 최고의 가격이 아닌가 싶습니다. 핑크스팟 삼두 한몸 자연군생 할인가 칠천이백 원에 만나세요. 이번에 소개시켜드리는 아이들 베르테르 삼두 한몸으로 구성되어 있는 군생 아이들입니다. 굉장히 예쁘게 잘생긴 베르테르죠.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뽀얀 분가루가 정말 너무나 매력적인 아이들이 아닌가 싶어요. 핑크핑크한 물듬이 너무나 사랑스럽고 예쁜 베르테르. 어, 요 아이는 제가 처음 요 아이가 농장에서 출시가 되었을 때 제가 어, 첫눈에 반했던 그런 기억이 나는 아이인데요. 어, 그때는 굉장히 몸값이 조금 거만했던 기억이 납니다. 그런데 이제는 이렇게 가격도 착하게 입고가 되었습니다. 그래도 아직 베르테르가 머리 하나에 만 원 정도 이렇게 가격 형성이 되어 있는 걸 감안한다면 요 삼두 군생아이가 판매 가격 만 원이면요 굉장히 착한 가격이 아닌가 싶습니다. 오늘은 여기에 또 십 퍼센트 할인까지 해서 구천 원에 만나실 수 있도록 베르테르 군생아이 소개시켜드리고요. 만나실 수 있는 아이 사이즈는 대략 팔에서 구 센티미터 정도 확인되고 있습니다. 베르테르 군생 오늘 구천 원에 만나세요. 이번에 소개시켜드리는 아이들 화, 어, 아랑이라는 아이들입니다. 물드는 모습 굉장히 화사하게 예쁜 아이들이죠. 이렇게 보시면 정말 빨간 라인이 너무나 예쁜, 립스틱을 바른 것처럼 너무나 예쁜 아이인데 물듦이 묵혀지면 묵혀질수록 굉장히 화사한 그런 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오늘 이렇게 예쁘게 물들어가고 있는 아랑 판매 가격 팔천 원에서요 칠천이백 원까지 할인해서 보내드릴게요. 만나실 수 있는 아이 사이즈는 대략 팔 센티미터 정도 확인되고 있습니다. 사이즈도 좋고요. 입장 수도 많고 어느새 이렇게 예쁘게 물이 들어가고 있는 아랑을 오늘 판매 가격 팔천 원에 만나세요. 아랑입니다. 원종 콜로라타 철화를 소개시켜드리고 갑니다. 사이즈도 좋고요. 철화 엮임도 굉장히 좋은 아이들이죠. 이 아이들 물드는 모습 또한 너무나 예쁘고 고급져서 많은 분들이 좋아하시던 원종 콜로라타 철화 판매 가격 팔천 원 할 수 있도록 입고됐었는데요. 오늘은 칠천이백 원까지 할인해서 보내드릴게요. 만나실 수 있는 아이 사이즈 보시게 되면 대략 구 센티미터 정도 확인되고 있습니다. 사이즈도 제법 좋은 그런 아이들이네요. 원종 콜로라타 철화, 어, 철화 시장이 호황일 때는 이 아이들 굉장히 거만한 몸값 자랑하던 아이들이었습니다. 이제는 정말 가격 또한 대중적으로 이렇게, 어, 접근하기 쉬울 수, 쉬운 가격으로 들어왔네요. 오늘은 이 원종 콜로라타 철화를 판매 가격 팔천 원에서요 칠천이백 원까지 할인해서 보내드립니다. 원종 콜로라타 철화였습니다. 골드아이 묵혀진 아이들 소개시켜드립니다. 판매 가격 오천 원 하던 아이들이죠. 오늘 할인해서 사천오백 원까지 할인된 가격으로 보내드릴게요. 골드아이라는 이름에서 느껴지듯이 골드빛으로 예쁘게 물이 들어가고 있습니다. 거기다 아주 야무지고 단단하게 묵혀져서 로젯이 너무나 예쁘게 생긴 아이들입니다. 어, 이 골드아이는 농장에서 나오는 가격들이 굉장히 다 많이 다르더라고요. 요 정도 아이들이 거의 대부분 팔천 원에서 만 원 정도 이렇게 나오고 있는데 저희 날개다육에 입고된 가격 자체가 굉장히 저렴했죠. 판매 가격 오천 원 할 수 있도록 입고가 되었는데 하, 여기다 할인까지 더해서 오늘은 사천오백 원에 만나실 수 있습니다. 만나실 수 있는 아이 사이즈는 대략 오 센티미터, 육 센티미터 정도 확인되고 있어요. 골드아이 오랜 묵둥이 아이, 굉장히 야무지고 단단하게 묵혀진 아이를 오늘은 할인가 사천오백 원에 만나실 수 있습니다. 골드아이입니다. 이번에 소개시켜드리는 아이들은 파차이라는 이름의 아이들입니다. 파차이라는 이름에서 느껴지듯이 굉장히, 어, 열정적인 중국의 문화가 조금 생각이 나는 것 같기는 해요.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물듬이 굉장히 빨갛게 물이 드는 아이들인데요. 어, 묵혀지면 묵혀질수록 환엽의 단엽 스타일로 멋진 로젯과 함께, 함께 물드는 모습이 굉장히 고급스럽게 예쁜 그런 아이입니다. 거기다 사이즈도 좋고요. 제법 단엽 스타일로 너무나 멋진 로젯을 지니고 있는 파차이, 어느새 이렇게 붉게 물이 들어가고 있어서 다시 한번 소개를 시켜드립니다.
판매 가격 만 원 할 수 있도록 입고되었던 아이들인데요. 역시 십 퍼센트 할인해서 구천 원에 만나실 수 있어요. 만나실 수 있는 아이 사이즈는 대략 구 센티미터 정도 확인되고 있습니다. 사이즈도 좋고요. 입장수 많고 제법 단엽 스타일로 너무나 멋진, 어, 로젯을 형성하고 있는 파차이 묵둥이 아이. 오늘은, 오늘은 할인가 구천 원에 만나세요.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어, 며칠 동안 해가 뜨지 않아서 다육이가 조금, 어, 웃자라는 것 같은 그런 느낌도 드는 것 같아요. 그렇지만, 어, 며칠만 견디시면 정말 따뜻한 봄날이 찾아오지 않을까 싶습니다. 오늘도 저는 여러분들의 건강하고 행복한 다육 취미생활을 응원하면서 다음 영상에서 조금 더 예쁘고 다양한 아이들의 구성으로 찾아오도록 할게요. 그럼 모두 편안하고 따뜻한 시간 되세요. 안녕, 바이바이.